나우 스타일이야. 민석 씨를 모십니다. 박수 주세요. 송봉수 선생님하고 친하거든요. 근데 그분 아들 맞으세요?
저 닮았나요?
안 닮은 것 같아서. <laughs>
두 딸 아이의 가장이다 보니.
결혼했어요?
네, 그럼요.
그러니까 예.
선생님도 결혼하셨죠?
아이고 이거 그런 말 하달달 마라.
네. <laughs>
그러니까 와이프에게 설득용으로 가사가 나왔네.
맞습니다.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했으면 제 아내를 만날 수 있었을까. 회사 생활 3년에 또 자영업 3년을 했어요.
예. 자영업 어서 오시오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아버님 전화 와서 노래 좀 해라.
오.
당장 또 내려가서 노래하고.
네.
그게 바로 인생이야. 그게 바로 인생이야. 살다보면.